안녕하세요. 성남 모란 형제농원 A동 22호 강의다육의 다육이 대품을 소개하는 소노러스다육홀릭입니다. 강의다육의 두들레아들은 지금 밖에서 노숙을 하면서 비를 맞고 직광을 쐬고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지금 분이 많이 씻겨져 내려갔네요. 오늘 소개하고 싶은 두들레아가 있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핫세이입니다. 핫세이는 두들레아 중에서 모양이 조금 독특합니다. 멀리서 봐도 차이가 나는 그런 두들레아인데요. 뽀얀 분홍빛과 잎장 끝부분이 핏빛으로 물들고 모양이 좁고 뾰족합니다. 잎장이 안쪽으로 말리는 게 특징입니다. 목대 보이시나요? 묵은둥이인데요. 목대가 굵은 묵은둥이 핫세이 군생입니다. 분지를 굉장히 많이 하고 한 몸에서 이렇게 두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잎장 끝부분에서 이렇게 핏빛으로 물든 그런 모습의 핫세이입니다. 핫세이의 모습. 멀리서 보면 분이 뽀얗게 앉으면 뽀얀 분홍빛을 내는 아주 멋진 그런 핫세이입니다. 핫세이와 화리노사를 비교를 해보면 잎장 모양이 좀 다르죠. 화리노사가 훨씬 더 잎장이 더 넓고 그리고 펼쳐져 있으면 핫세이는 뾰족하고 잎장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모습이죠. 화리노사의 물든 모습입니다. 그리고 핫세이가 또 물든 모습입니다. 가을 되면 이렇게 하얀 백분이 내려앉으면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핫세이입니다. 핫세이 SP인데요. 교배종입니다. 교배종이라 그런지 약간 통통하네요. 끝부분이 빨갛게 물들어 있고 교배종들의 모습이 조금 각양각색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끝부분이 뾰족하고 핏빛으로 물드는 그런 모습은 SP이지만 핫세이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개성있게 이렇게 물들어 있는 핫세이의 모습을 보니 되게 갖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끝부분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단풍 들듯이 핏빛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굳혀지지 않은 대품인 것 같은데요. 핫세이 SP 대품입니다. 굉장히 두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가을 되면 이게 뽀얀 분을 내려앉고 잎장이 조금 더 짧아지고 짱짱해지면 되게 멋스러운 핫세이 대품이 될 것 같습니다. 뜨거운 햇빛을 피해서 하우스 안으로 휴양 중인 핫세이 대품들입니다.
여름 되면 이렇게 물러지는 게 너무 심한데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렇게 하우스 안으로 햇빛을 피해서 들어옵니다. 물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 하엽을 조금 해서 목대가 훤히 보이도록 바람이 잘 통하도록 하엽을 좀 했습니다. 초록초록한 이 핫세이인데요. 그린 핫세이입니다. 잎장 색깔이 초록색인데 보통은 시간이 지날수록 얼굴들이 뽀얀 분을 내는 게 특징인데 그린 핫세이는 초록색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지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어린 그린 핫세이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빨갛게 잎장 끝부분만 이렇게 물이 듭니다. 굉장히 분지를 많이 하고 있는 그린 핫세이의 아직은 어린 그런 그린 핫세이의 모습입니다. 모종에서도 구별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핫세이와 그린 핫세이는 멀리서도 핫세이와 그린 핫세이 차이가 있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을 뿌려서 그런지 백분이 지금 많이 씻겨져 내려갔지만 뽀얀 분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얼굴이. 근데 그린 핫세이는 잎이 초록색입니다. 그대로 분이 내려앉지 않고 이렇게 초록 잎을 가진 그린 핫세이입니다. 그린 핫세이 대품들인데요. 초록빛 불꽃이 막 이렁이렁 있는 듯한 그런 멋진 모습의 그린 핫세이 대품들입니다. 끝부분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잎장 얼굴은 그대로 초록색을 가지고 있는 그린 핫세이 대품. 앞에 있는 아이는 핫세이 대품입니다. 조금 차이가 있죠. 아주 멋진, 아주 유니크한 모양의 그린 핫세이 묵은둥이입니다. 아주 작지만 끝부분이 이렇게 손톱 끝에 물든 그런 모습에 굉장히 독특한 매력을 가진 그린 핫세이입니다. 보통 두들레아는 뽀얀 분을 내는 게 매력인데요. 이 그린 핫세이의 매력은 이런 색다른 모습에 핏빛으로 물들어 있는데 초록 빛깔을 내는 그런 또 색다른 매력을 가진 두들레아입니다. 그린 핫세이의 모습이었습니다.
뜨거운 여름은 두들레아에겐 굉장히 힘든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숙을 할 때는 차양막이 필요하고 7, 8월까지는 두들레아가 성장을 멈추고 9월에 다시 성장을 시작하니까 여름에는 물을 끊고 통풍이 잘 되게 하고 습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핫세이와 그린핫세이를 소개를 했는데요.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이다육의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